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입니다. 야, 픽업 리뷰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네. 근데 사실상 따지고 보면 저번 미코 픽업 한번 건너뛰었던 것 같은데, 뭐 어찌됐건 픽업 리뷰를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제 알하이탐의 카즈하 올게 왔어요. 사실 뭐 알하이탐 카즈하 하면은 원신의 대표적인 이제 사기꾼들인데, 이 픽업으로 하여금 여러분들이 정신을 좀 차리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말을 좀 세게 할 건데, 그 <laughs> 제가 이제 뭐 이래저래 커뮤도 보고 유튜브 댓글도 진짜 많이 봐요. 제, 제 유튜브에만 댓글이 엄청 달리잖아요. 내가 하루에도 보는 댓글이 막 이삼백 개 돼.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의견 내는 걸 막 본단 말이야. 막 보는데 의견은 되게 많아. 되게 좋지. 막 개인적으로 해봤는데 뭐 카자 이 년 동안 안 썼는데 문제 없더라고요. 카자 안 뽑아도 돼요. 어, 알하이탐 뭐 안 뽑으셔도 돼요. 크게 상관없어요. 맞아요. 얘네 안 뽑아도 돼. 안 뽑아도 되는 거 맞아. 원신은 그렇잖아. 원신은 캐릭터를 왜 뽑아? 나선 비경하려고? 뭐, 뭐 하려고? 왜 뽑아? 그잖아. 사실상 오성 하나도 안 뽑아도 돼. 근데, 근데, but 여기서 중요한 거, 추천을 해주세요 라는 전제가 있어. 추천해달라는 전제가 붙어. 그러면 얘네들을 추천 안 하면 누굴 추천할 건데? <laughs> 아, 까놓고 얘기를 하자. 얘네들 추천 안 할 거면 누구 할 거냐고. 누구, 누구 뽑으라고 추천할 거냐고. 캐릭터 하나도 없는 뉴비한테. 그래 놓고 줄줄이 말은 많아. 뭐 이래서 카즈하 안 뽑아도 된다, 저래서 알하이탐 안 뽑아도 된다. 아주 그냥 다들 잡소리는 존나 많이 해. 아, 내가 이제 답답해서 못 보고 있겠어. 사실 솔직히 저는 앙챔스를 하잖아요. 앙챔스라는 게 뭡니까? 그 어렵다는 요즘 나선 비경을, 어? 솔직히 뉴비 기준으로는 나선 비경 어렵다고 난리지. 고인물 기준으로도 쉬, 쉬웠었는데 요즘 어렵다고 그래. 그 어렵다는 나선 비경을 더 어렵게 만들어. 그래가지고 뭐 하는 컨텐츠야? 대결하는 컨텐츠야. 그러면은 나선 앙챔스를 보면 계속 픽이 되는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걔네들이 왜 픽이 되겠어? 당연히 누군가가 추천을 해달라고 했을 때 자신있게 추천할 만한 캐릭터가 여기서도 픽이 된다고. 그지? 심지어 앙챔스와 저는 두 개를 보잖아요. 앙챔스랑 뭐 봐요? 나선 픽률 맨날 보잖아요. 이게 대중적인 지표란 말이에요. 두 개가. 개인적인 지표가 아니야. 대중적인 지표야. 대중적인 지표를 본다는 것은 객관적인 의견이 최, 최대한 많이 들어갔다라는 거지. 주관적이라기보다는. 그치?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알하이탐은 이 두 개 지표, 지표 지수로, 지수로 계산하면은 알하이탐의 추천 지수를 제가 얘기를 좀 해드리면 알하이탐 같은 경우는 한 구십삼 퍼센트 정도. 여기서 칠 퍼센트가 뭐냐? 나는 다른 메인 딜러에 투자해야 된다. Which is 애정. 그러면 알하이탐 못 뽑지. 메인 딜러잖아. 메인 딜러인데 다른 메인 딜러가 너무 좋아. 그럼 못 뽑아. 그건 맞아. 어? 그게 아니면 추천지수 구십삼 퍼센트야. 심지어 얘는 나와가지고 와, 드디어 호두 아야카를 이을 full 메인 딜러 사기 캐릭이 나왔구나. 호야 알 소리를 듣고 있는 게 알하이탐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카즈하. 카즈하는 추천지수 몇 퍼일 것 같아요? 음. 카즈하는 추천지수 구십구 퍼센트예요. 얘는 그냥 딱 하나, 그 일 퍼센트가 뭐냐? 저는 <laughs> 성능을 혐오해요. <laughs> 이러면 어, 아 이러면 뭐, 어, 이러면은 뭐 못 뽑지. 아이씨, 성능이 혐오스럽다는데 어떻게 써? 아예 안 돼. 저는 설탕 쓸 거예요 하면은, 아 그러십니까? 아 카자가 더 좋은데. 아이 싫어요, 설탕 쓸 거예요. 카자가 새로 나온 바람신인데 써보실? 아니에요, 우리 바람신은 벤티예요. 저는 벤티가 바람신이라고 믿기 때문에 카자는 안 쓰겠어요. 아이 그럼 못 쓰지. 그럼 그럼 그럼. 성능을 혐오하시는 분들은 못 써요. 오케이? 자, 알하이탐이랑 카즈하 정리됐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있어요. 뭐냐면은 돌파는 있잖아요. 돌파는 좀 다른 얘기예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하... 돌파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카자 일 돌이 좋고 알하이탐 이 돌이 좋고 카자 이 돌이 좋고 그래도 돌파는 그냥 돈 문제라고 봐요. 그건 좀 달라요. 물론 얘네들을 뽑는 거는 이제 보유하신 재화로 시도하는 거고, 돌파는 돈이 안 들어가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돌파는 돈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갑이랑 상의하세요. 어, 성능으로 보지 마시고. 얘네 돌파한다고 뭐 치킨 한 번 안 먹으면은 난 치킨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요즘 원신은 굳이 돌파를 할 필요가 없어, 원신이. 오케이? 하여튼 얘네는 그 정도고요. 그리고 향릉은 좋아요. 향릉은 아직도 영 티어예요. 제 기준으로. 그러니까 솔직히 그 나선 픽률이나 앙챔스 요 추천지수 요 그 제가 생각하는 이런 객관적인 데이터 기준으로 얘는 영 티어가 맞고요. 그리고 헤이조는 헤이조는 그 수사물 좋아하시면 어 키우세요. 그리고 요요는 키워놓으면 좋아요. 얘도 요요도 영 티어까지는 아니어도 한 영 점 오 티어 정도는 되거든요, 제 기준에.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고요. 그리고 어 무기, 내가 여태까지 무기를 너무 잘못 생각했어. 제가 무기 픽업을 추천할 때 사성까지 다 해드렸잖아요. 사성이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 무기 픽업을 들어갈 사람들이 사성이 좋은지는 왜 묻지? 왜냐면 그 사람들은 무기를 계속 뽑을 텐데? 그리고 어? 사성 무기 때문에 무기 픽업을 들어가는 사람은 없을 텐데? 그럼 얘네들은 이러나 저러나 전자나 후자나 얘기할 필요가 아예 없는 애들인데 여태까지 사성 무기를 너무 열심히 얘기한 거야. 생각해보니까 아무한테도 필요가 없는 정보야. 그래서 이거는 그냥 건너뛰고, 저처럼 일천장만 보는 거지도 있어서, 아예 거지라고 표현하지 말고 게임에 돈을 안 쓰는 사람도 있어서라고 표현을 하시고요. 그리고 일천장만 보는 게임에 돈 안 쓰는 사람들도 오성무기는 쌓이다 보면 어차피 오성무기 쓰이게 돼 있어. 내가 백날 얘기해봐라, 라이덴은 어획이 좋아요. 그래도 앙리형 저는 오성 마루가 있는데 이거 써도 될까요? 그러면서 내가 그 질문을 거의 반년을 받았어. 내가 사람들을 몰라? <laughs> 결론적으로 사람들은 그냥 쌓이는 오성무기를 쓰고 싶지 사성무기는 어차피 눈이 안 가. 물론 크시포스 같은 건 있긴 하지. 어. 하여튼 무기 픽업 얘기를 좀 하면은 음, 일단은 서약이랑 입가빗이에요. 잎을 가르는 빗이라서 입가빗인데, 서 물론 이제 한손검은 문제가 있어요. 한손검은 메인 딜러 기준으로 좋은 무기가 너무 많아요. 평타 치는 무기가. 그러니까 누구한테 껴줘도 평타 치는 무기 일단 회강. 물론 이제 누, 어떤 캐릭터한테는 영 티어 무기지만 어떤 캐릭터한테는 그래도 한 일 점 오 티어 나는 그런 회강. 그리고 반함. 솔직히 입가빗 자체의 성능도 좋긴 한데 얘는 좀 그 경쟁 무기들이 짱짱해. 반함에 회강에 심지어 칠흑도 쓸만하잖아. 이런 너무 짱짱한 무기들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다 투자하는 거 조금 아깝게 느껴져요. 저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알하이탐을 그냥 반함 주고 쓰거든요. 입가빗 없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서약. 제가 여러분들한테 서약을 한번 팔아볼게요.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혹시 원신을 하시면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십니까? 자신이 원신을 일 년 이상 했다? 일 년 반 이상 했다? 어? 그러면 나도 이제 고인물인 것 같은데, 나도 이제 나선 비경을 삼십육 별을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왜 저 유튜버보다 어, 데미지가 안 나올까? 어, 지나가던 잼민이가 어, 형 왜 데미지 그거밖에 안 나와요? 형 원신 오래 하지 않았어요? 어, 내 캐릭터는 왜 데미지가 안 나올까? 성유물 세팅도 잘해주고 전무도 뽑아줬고 돌파도 해줬고 해줬고 다 해줬는데 내 캐릭터는 왜 저 캐릭터보다 데미지가 덜 나올까? 왜 저 파티 조합, 저 유튜브에서 나오는 파티 조합을 똑같이 따라해도 나는 방랑자한테 육십만, 칠십만 데미지가 안 나올까? 그거 바로 왜냐면 서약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파티에는 서약을 든 카즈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덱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벌침 끼고 있는 카즈하, 크시포스 끼고 있는 카즈하가 있기 때문에 딜이 덜 나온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유튜버들처럼 유튜브 영상에서 나오는 것처럼 서약을 껴야 그 정도 데미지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 얘기를 지금 들었는데 나는 그렇지 않은데? 그럼 이번 무기 픽업은 볼 게 없어요. 형들의 마인드 정리가 좀 끝났어? 됐지? 어. <laughs> 야, 어쩌다 재래대검남, 재래대검 딱 하나 나왔는데 졸라 꼴보기 싫으네. 그렇게 해서 하는 건데, 이제 이게 또 케이스 케바케라고 좀 케이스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뭐 많은 케이스를 두루두루 들을 수는 없어요. 근데 딱 하나만. 나는 뉴비인데 원신이 너무 재밌어서 돈 투자를 좀 하고 있는데, 앙리형, 저는 알하이탐이랑 카즈하랑 둘 다 뽑고 통장이 아직도 통장이에요. 통장으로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무기 뽑을 고민하고 있어요 라고 하신다면 저는 자신있게 어, 입가빛 명함을 노리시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 자신이 이제 회광이나 반함이 하나도 없는 뉴비 기준으로 입가빛 명함을 노리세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알하이탐이랑 카즈하 둘 다 뽑고 나서 입가빛 명함을 노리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입가빛이 나오면 멈춰요. 안 나왔다 그래도 이제 명함을 노리라는 건 세 번까지 천장을 칠 각오를 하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입가빛이 나왔어, 그럼 멈춰. 안 나왔어, 그러면 계속 달려. 그러다 서약이 나오면 좋아. 그리고 서약 하나 먹고 입가빛까지 먹어. 그럼 좋아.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입가비 서약을 못 먹고 입가비만 먹었어. 그래도 멈추긴 해야 돼요. 오케이? 입가빗이 있어요. 그럼 들어가지 마. 어디를 들어갈라 그래? 아, 하여튼 여러분들 아셨죠? 이번 픽업 이 정도 얘기했으면 손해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 어, 내가 형들의 지갑을 어, 좀 지켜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유바.